해외 입법례 사례를 조금만 더 들어가 보죠. 두 분이 연구를 더 많이 하셨으니까 그 검찰의 이 기소 수사권을 분리하자는 쪽에서는 주로 영미법계, 영국이나 미국의 사례를 많이 들고요.
맞습니다.
또 둘 다 검찰이 가지고 있어도 잘한다라고 하는 주장하는 쪽에서는 독일, 일본 예를 드는데, 물론 이게 해외와 우리나라가 상황과 뭐 여건이 워낙 다르기 때문에 어느 공식에 딱딱 맞춰가지고 이게 낫다 저건 틀리다라고 할 수 없겠지만, 독일, 일본의 경우에는 수사 기소권을 같이 갖고 있지만 검찰이 그걸 좀 제한적으로 쓰고 있는 건가요?
네.
어떻습니까?
검찰 심사회라고 해가지고 외부적인 통제 장치가 강력하게 좀 작동하는 부분이 있어서 지금 우리나라처럼 기소 그리고 수사를 같이, 그리고 수사는 기본적으로 밀행성이 원칙입니다.
예.
외부에 알려지지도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눈 감으려면 사건이 뭉개지고 계속 피해 구제는 안 되고 이런 태생적인 한계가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외국 같은 경우에는 그 부분을 통제할 수 있는 강력한 수단들이 있는 부분, 그리고 마련돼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지금 그렇다면 우리나라에서 어떤 법제가 가장 최적일 것인가 관련해서는 사실 국민적인 합의라는 것도 굉장히 사회적인 비용이 많이 드는 겁니다.
예.
지금 법무부 차관에 대해서는 조국혁신당에서 친윤 검사다, 부족하다 여러 이야기를 하죠. 정치적 편향이 있다는 취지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사 기소의 큰 방향에 대해서는 동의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현재의 분위기예요. 이것을 다시 원점으로 해서 다른 제도를 제로베이스에서 다시 논의한다? 저는 그거는 무책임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니, 제로베이스에서 논의할 필요가 없죠. 우리는 70년 넘게 검사가 수사권을 가지고 있는 시스템을 채택해 왔고 지난 5년간 그 검사의 수사권을 대폭 제한하는 실험을 해봤습니다. 실험을 해봤더니 앞서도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사건 처리 기간은 1.5배가 되고 보완수사 요구를 하는 비율은 2.9배가 됐습니다. 자, 그 정도 실험을 해봤으면요. 그 실험이 실패했다는 걸 인정을 해야 돼요. 오히려 2020년에 검경수사권 조정 이전으로 돌아가는 것이 일반 국민의 권리 구제에는 부합합니다. 다만 그렇게 했을 때 그러면은 일부 편향적인 정치적인 사건들을 어떻게 할 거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논의를 집중해서 여야가 머리를 맞대고 대안을 만들어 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일반 국민의 사건과 특수한 정치적 사건을 뒤섞어서 같은 평면에서 이야기하지 말자라고 하는 것이 제가 일관되게 강조드리고 있는
예.
그래서 이 논리가 지금 다람쥐 쳇바퀴 도는데 한 몇 년 걸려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포인트입니다.
우리 저 공수처 만들 때 그 국회의원을 대상에서 뺐죠. 처음에 정치적 사건을 담당하는 그런 기관을 만들자 해서 처음에 아이디어로 시작한 것이 공수처. 그렇게 시작된 거 아닙니까?
예.
근데 결국 국회에서 이 법안이 만들어지는 과정 국회는 빠졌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자꾸 정치적 사건은 또 검찰에서 주무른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란 말입니다. 그럼 국회의원이 왜 수사대상에서 빠졌느냐?
국회에다 맡겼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아주 좋은 뜻을 가지고 수사권, 기소권 이렇게 나누자 할 때도 분명히 그러한 오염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제가 국가수사위원회를 자꾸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건 누가 통제를 하냐는 문제가 분명히 1년, 2년, 3년 있으면 저희가 여기 모여서 할 가능성이 높아요. 또 다른 괴물을 또 만드는 겁니다. 이거 피하다가 저게 생기고 풍선 효과가 나타날 가능성이 커요. 또 제가 아까 국회에서 석 달 안에 이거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고 말씀드린 부분도 실무적인 능력에 더해서 방금 말씀드린 공수처의 사례와 같이 이상하게 법이 꼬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석 달 정도의 시한을 아예 못을 박아놓은 상태에서 막 밀어붙이기 식으로 하는 이러한 수사권, 기소권 분리에 따른 검찰 해체 작업이 과연 국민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 거냐, 왜 그걸 생각 안 하시고 자꾸 말씀을 하시는지 그 전 단계 논의가 우린 부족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그 말씀을 듣다 보면 이렇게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하면 무조건적으로 국민들에게 피해가 올 것이다라는 걸 전제로 해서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 부분도 하나의 만들어진 프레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이제 검찰이 가지고 있는 수사권과 기소권이라는 부분이 그동안 일반 국민에게 어떻게 잘못 적용됐는가, 제가 하나의 사례만 좀 말씀드려볼게요. 우리가 얼마 전에 안동완 검사라는 분이 계셨어요. 그분이 국회에서 탄핵 소추가 됐고, 물론 헌법재판소에서는 그 5대 4로 인용받지 못했습니다.
예.
그런데 이분이 어떤 상황을 만들었냐 하면 아주 일반 국민이에요. 일반 국민, 그 서울시 공무원이었던 유호성이라는 분을 이분이 그 본인이 가지고 있는 공소권을 남용해서 사실은 보복성 기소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 과정 속에서 그것을 확인한 국회가 도저히 검사로서 할 수 있는 그런 행위를 한 건 하지 않았다라는 것 때문에 책임을 물어야 되겠다라고 해서 탄핵을 한 겁니다. 그럴 때 헌법재판소에서 6분의 헌법재판관이 문제가 있다라는 걸 인정해요. 다만 두 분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을 그 검사의 자격을 박탈시킬 정도로 중대하지 않다, 중대성이 부족하다라는 것으로 두 분이 빠지시는 바람에 전체적으로 보면 5대 4의 판결을 받고 이분은 다시 검찰로 복직을 했다가 이제 올 5월 달에 검찰을 떠났습니다. 그럼 이런 경우에 과연 이것이 일반 국민의 피해는 아닌 것인가? 일반 국민들도 얼마든지 이런 피해, 이 검찰이 갖고 있는 공소권 남용의 피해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이 검찰 개혁 방향이 일반 국민들은 피해를 보고 특히 일정한 정도의 정치적 정치 검찰 또는 정치적 사건에만 해당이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는 사실은 이건 너무 일반화시켜서 그 하나의 프레임을 만드는 것에 불과하지 않을까라고도 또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지금 방금 전에 일반 시민이라고 하신 분 유우성 씨 얘기하시는 거잖아요. 조금 특수한 분이죠. 여러 가지 사정상. 그러나 일반 시민으로 하겠습니다. 말씀하신 부분이 그러면 그 안검사라는 분이 탄핵 소추까지 되는 그 상황이 수사권과 기소권을 모두 갖고 있는 검찰의 구조적 문제 때문에 발생한 겁니까? 그럼 사례가 굉장히 많아야 돼요. 지금 한 사건을 가지고 일반화하신 거라고 좀 생각합니다. 지금 저희 보고 일반화된 프레임을 만든다고 하셨는데 김진욱 대변인께서 한 사건을 가지고 일반화를 하고 계신 거예요. 구조적으로 수사권, 기소권이 합쳐졌을 때 어떤 문제가 있었냐를 말씀하실 거면은 더 정밀한 사례를 들으셔야 저희가 얘기하는 거지, 아주 유명한 사건이잖아요. 그 유우성 씨 사건을. 그걸 일반 시민이라고 치환하셔가지고 이런 문제가 있었다. 5대 4인데 사실은 그 정도가 아니었을 뿐이지 문제가 많았다. 탄핵시키기에는 부족했으나 대단히 문제가 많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야말로 제가 볼 때는 좀 이해가 안 가는 말씀이 아닐까.
그럼 그 연장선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수사 기소를 한 기관이 갖고 있으니까 저희가 어떤 장면까지 목도를 하냐면요. 일반인입니다. 그런데 제가 검사 출신 분이 이 사람 영장 청구가 됐을 때 판사님 영장 좀 발부해 주세요라고 변론을 펼치는 걸 봤어요. 검찰의 생리를 너무 잘 알아서 그래요. 검찰이 목표점을 설정했다라고 느껴지면 어떻게든 관철하는 거예요. 그래서 A라는 혐의에 대해서 영장을 내려달라고 하는 겁니다. 만약에 영장이 기각되면 B 혐의를 뒤져볼 거라는 두려움 때문이었어요. 이 부분을 제가 그 검사 출신 변호사님한테만 들었느냐? 아니요. 현직에 계신 판사님한테도 들었습니다. 어떤 변호사가 들어와서는 영장을 글쎄 발부해달라고 변론을 펴더라.
예.
이게 왜 그러냐면 구조적인 한계 때문이에요. 수사를 하는데 굉장히 괘씸하게 생각하게 돼요. 수사기관은 범죄자라고 어떻게 보면 낙인 찍고 수사하는 거죠. 그게 어떻게 보면 좋게 말하면 직업 윤리일 수 있습니다. 범죄 혐의를 드러내야 되니까요. 그런데 이게 한번 제동이 걸리지 않으면 폭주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A 혐의 안 됐으면 B로, B가 안 되면 C로. 그러니까 그런 검찰의 생리를 잘 아는 법조인들은 오히려 그냥 영장을 발부해 주세요. 여기서 그냥 끊어주세요. 꼬리를 그냥 잘라주세요라고 항변하는 거예요. 이게 피해자 인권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도 같이 구조개혁이 논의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수사 기소가 같이 있을 때의 단점은 상당히 꼭 정치인 사건이 아니라 정치인 사건에서는 정말 더 언급할 필요도 없죠.
예.
검찰이 이재명 당시 후보에 대해서 대표에 대해서 구속영장 청구할 때는 영장 청구의 가능성을 높이려고 사건을 병합을 합니다. 다 끌어가지고 중앙에서 한번 영장 실질을 받아요. 그 부분과 관련해서 기각이 되니까 사실상 피의자 입장에서는 한 번의 재판을 받아야 되는데 그걸 또 다 쪼갭니다. 대단히 이례적이에요. 정치적 의도가 없다고 할 수 없습니다. 이런 장면부터 사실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만 구속 취소를 해줬던 그 이상한 궤변에 가까운 법리, 즉시 항고도 하지 않는 그 검찰의 민낯, 이런 부분이 지금까지 이 상황에 왔지 수사 기소가 뭐가 문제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자,
그거는 제가 좀 이해를 못 하겠어요. 지금 그 한 판사의 어떤 상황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 관련해서 구속 취소, 그것하고 지금 이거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는 얘기예요.
저는 즉시 항고를 하지 않은 검찰에 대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그리고 검찰을 얘기하시는 건데 좋습니다. 그것과 수사권, 기소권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합쳐져 있는 것이 구조적으로 이런 생각이 들어요. 기본적인 물음인데요. 수사하시는 분의 목적과 기소하는 분의 목적이 다르다고 보십니까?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다를 수 있죠.
저는 크게 다르지 않다고 봐요. 수사하는 입장에서 당연히 수사하다 보면 어떤 유죄에 관련한 증거가 나올 것이고, 그럼 이걸 더 밝혀서 기소를 할 수 있을 만큼 더 철저하게 수사 상황을 마무리 짓고 그래서 기소하는 곳으로 넘기게 될 가능성이 대단히 크죠. 그럼 결국은 기소가 돼서 유죄가 나오는 과정까지를 기대할 겁니다. 기소하는 분도 기계적으로 내가 수사한 걸 받아서 이렇게 보고 넘긴다 이거보다도 아 이거는 내가 기소하고 공소유지를 잘해서 유죄가 나오도록 하겠다 이렇게 될 겁니다.
예.
목표가 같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 예를 들어 국가수사위원회에 의한 수사기관 간의 이 어떤 통제나 이런 것이 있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 경찰의 경우에 수사를 함에 있어서 내가 이 수사 잘해서 기소 공소청에 넘겨서 공소청에서 받아들여서 기소가 돼서 유죄가 나오고 이거 생각하는 거 결국 같습니다. 결국 목표가 같아요.
예.
그러니까 자꾸만 수사의 목적이 기소이기 때문에 기소하기 위한 수사 때문에 진실이 바뀌고 조작된 수사가 일어난다. 이것은 너무나 많이 앞서간 또는 특정한 어떤 사례들을 정말 일반화한 얘기가 아닌가. 그거에 따른 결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는 목표가 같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기능과 직제가 분리돼 있으면 서로의 목표점과 그 업무 자체가 완전히 분별되는 거예요. 이를테면 수사기관이 기소까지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수사기관은 이 사람의 죄를 벗겨내야 되겠다. 내가 어떻게든 혐의를 찾아내야 되겠다. 그러니까 기소가 목표점이고 골인이라고 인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부분이 다소 과하더라도 무리하더라도 그 부분을 향해서 나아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뭐 민주당에서 내놓은 그 사법안을 보면 기본적으로 수사와 관련해서는 중수청에서 한다라면 그 부분은 뭐 행안부, 뭐 법무부에 나와야 된다라는 대안도 제기됩니다만 이 직제 자체가 다르고 그리고 공소청은 법무부 산하에 있습니다. 완전히 이해관계를 달리하고 지금 수사를 사후 평가하는 건 지금 법원이에요. 이미 재판에 넘겨진 다음인 겁니다. 그런데 검사들도 저희가 사석에서 이런 말 해요. 좀 애매하고 좀 모호하면 법원 판단 한번 받아보지 뭐라는 판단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보면 무책임합니다. 피의자는 완전히 인생이 진짜 망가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검증 단계를 한번 더 가져가야 된다는 겁니다. 이 기소가 과연 적법한지 맞는 것인지 공소유지는 될 것인지 다른 기관으로부터 받는 그런 대안을 모색하는 방향으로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좀 오래 쉬었는데요. 자, 민주당에서 검찰 해체를 목표로 하는 검찰개혁 프레임을 제시하면서 항상 드는 전제는 상당히 수긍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검찰은 마치 오류와 잘못이 넘쳐나고 경찰로 수사권을 일원화시키면 모든 수사가 잘 될 것처럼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것은 현실과 다르거든요. 앞서 우리 김진욱 대변인께서 말씀하신 그 유우성 씨에 대한 안동완 검사의 수사 사건, 그런 사건을 가지고 일반화한다면 경찰에 대해서도 제가 얼마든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들께서 많이 아실 만한 사건을 하나 제가 예로 들어드리면요. 지금 특검에서 김건희 여사의 그 허위 경력 의혹 사건 들여다본다고 최근에 언론에 계속 보도가 됐죠. 그런데 그 사건이 원래 어떻게 됐었는지 기억하십니까? 2022년 9월 2일에요. 서울경찰청에서 불송치 결정을 해요. 그러니까 그 민생경제위원회인가요? 그 사건을 고발했던 시민단체가 2022년 9월 9일에 이의 신청을 해서 사건이 검찰로 송치가 됩니다. 2022년 9월 9일이라는 날짜를 왜 말씀드리냐면 민주당이 통과시킨 검수완박법이 2022년 5월 9일에 공포가 되고 4개월 뒤부터 시행을 하기 위해서 그해 9월 10일부터 시행이 됩니다. 그 전날에 이의 신청을 해서 그나마 검찰이 사건을 들여다볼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들고 있다가 지금 이제 특검이 다시 들여다보는 겁니다. 자, 김건희 여사에 대한 사건은 그 당시 경찰에서도 이렇게 공정하게 처리되었는지에 대한 의심이 있어요. 앞으로 경찰로 수사권이 완벽하게 일원화됐을 때 그런 사건이 발생하지 않는다고 장담하실 수 있습니까? 그러면은 지금 민주당의 검찰 해체 사법은 도대체 어떻게 경찰을 중립화시킬 수 있을 것인가?
예.
여기에 대한 충분한 대안을 말씀하실 수 있어야 돼요. 아직까지 그런 납득할 만한 답을 제가 들어본 적이 없고 우리 시청자들께서도 들어보신 적이 없을 겁니다.
예. 오늘 이재명 대통령 기자회견에서도 그 언급을 했죠. 경찰의 또 권한이 반대로 비대화되는 측면에 대한 그 부작용도 우려된다는 취지의 그런 발언이 있어서 추석 때까지일지 추석이 지나고까지일지는 모르겠으나 여야가 같이 논의해야 될 부분 중에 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말씀하신 내용이 사실 그 이번 검찰개혁, 이번뿐만 아니라 이전에도 항상 큰 줄기에서 나오는 논리 중에 하나인데 수사를 한 사람이 가장 잘 알기 때문에 기소를 하는 게 맞다라는 논리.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기소를 하게 되면 전혀 견제받지 않고 바로 법원으로 가버리는 그런 부작용이 있다라는 게 늘 부딪혔거든요. 여기에 대한 궁금증이 시청자들도 꽤 있으실 것 같습니다. 조금씩만 더 들어볼까요?
일단은 그래서 이제 제도라는 것에 문제가 있느냐, 제도를 운영하는 사람의 문제냐, 이제 여기까지 철학적으로 접근이 되는 거잖아요.
예.
48년부터만 생각을 해봐도 지금 이 형사사법 체계가 유지된 게 거의 80년 가까이 되잖아요. 지금까지 검찰이 말씀하신 대로 또 저도 공감하지만 권력적인 어떤 행위를 해서 많은 물의를 일으켰던 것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다 공감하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또 어떤 면에서 보면 우리나라가 굉장히 범죄율도 낮고 사회 치안이 유지되는 건 경찰과 함께 검찰의 역할도 크다고 본단 말이죠. 게다가 이제 이 수사권 기소권을 분리하는 것은 이 근간을 흔든다고 볼 때 연원을 제가 보니까 제가 법을 전공한 사람 아니지만 우리나라는 대륙법계 국가예요. 검경 수사권, 기소권 수사권 이거 분리된 나라는 대부분 영미법계 국가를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깊게 들어가 보면 법 문화, 법적인 어떤 현실 그런 것들이 다 다른 것, 다른 나라의 현실적인 문제를 도외시한 채 우리랑 다른 현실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도만 갖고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정말로 여기에 대해서는 80년 가까이 운용해온 제도를 점진적으로 변화시키는 것이 맞다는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다.
예.
그렇게 생각을 우선 해보고요. 결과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민주당에서 솔직하게 이거는 검찰을 위한, 검찰을 통제하기 위한, 조금 나아가서 검찰을 해체해서라도 검찰을 통제하기 위한 방법을 찾기 위한 거다. 이렇게 솔직하게 나오시면 큰 줄기로 기소권, 수사권 분리부터 해서 그래서 수사권을 따로 떼어서 국가수사위원회를 만들어서 또 경찰을 어떻게 중립화하고 이런 얘기까지는 안 갈 가능성이 높다. 저는 방향이 동의한다니까요. 그런데 너무나 급진적이고 너무나 서두르시니까 <laughs> 추석이 뭡니까 세상에.
<laughs> 혁명적이라는 표현도 쓰셨어요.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laughs> 예.
저희가 너무 급진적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사실 저는 급진적이라고 보지 않아요. 왜냐하면 저희가 이 논의가 뭐 엊그저께 나와서 오늘 바로 그 법안을 만들고 추석에 통과시키겠다 이렇게 얘기했다면 아마 그 우리 윤 대변인 말씀처럼 급진적이다라는 표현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지금 저희가 이 논의가 벌써 오래된 된 논의를 거쳐왔던 것이고 지금 우리나라의 특수성 그리고 80년 동안 제도를 유지했는데 이것을 한꺼번에 뜯어고치자라고 하니까 이것이 급진적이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제도의 변화를 신압으로 하게 할 수 있다면 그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을 겁니다.
예.
그러나 지금의 검찰에서 과연 그렇게 아주 점진적인 변화를 통해서 우리가 얻고자 하는 그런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가? 지금 일반 국민들께서 요구하고 있는 것은 이 검찰이 갖고 있는 무소불위의 권한을 분산시켜 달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최소한 이 검찰이 갖고 있는 이 기소권과 수사권만큼이라도 두 개를 좀 떼어놓고 얘기를 해봐야 되겠다. 한 기관에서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이 검찰권을 행사하다 보니까 수많은 오남용 사례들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 이 가능성뿐만 아니라 실제 그런 상황들이 이루어지고 있다면 이제는 그 고리를 끊을 수 있는 하나가 필요하다라는 것이고요. 이 그런 과정 속에서 어떤 그리스 로마 신화의 표현을 한번 인용을 하면 이 고르디우스의 매듭인가요? 이 매듭이 너무 얽히고 설켜 있어서 풀려고 하면 풀 수 없는 상황이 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칼로 그냥 매듭을 끊어내는 한 번의 용단은 필요한 것이 아니냐. 지금이 그런 시점이다라고 볼 수도 있다라는 부분에서 제가 그 말씀드리는 게 굉장히 급진적이라고 <laughs> 느껴지셨다면 저는 급진적인 사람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지금 제가 개혁의 어떤 적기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이미 오랫동안 얘기가 나왔었고 그 오랫동안 나온 얘기들이 이제 새로운 정부 출발과 동시에 뭔가 새로운 개혁의 동력이 있을 때 추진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그 부분을 놓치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부분도 지금 우리 민주당 내에 많은 지지자들 또는 일반 국민들께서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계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지금 답을 말씀하신 거예요. 수사권, 기소권 분리 이렇게 하지 마시고 검찰에 있어서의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하자 이렇게 줄이시면 논의가 훨씬 더 효율적으로 진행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공수처라든지 뭐 특검의 수사권, 기소권에 대해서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죠. 결론은 검찰 통제라고 하고 가셔야 되는데 거창하게 영미법계 국가에서는 수사권, 기소권을 분리했고 이것이 어떻게 좋고 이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자꾸 막히는 거예요.
예.
제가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솔직해지시라. 목표가 검찰이잖아요. 수사권, 기소권, 국민민복을 위해서 가는 게 아니라 검찰에게 너무 당한 기억이 있어서 검찰을 꼭 통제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강하시다면 어느 정도 공감하는 차원에서라도 그 부분에 대한 통제를 하자는 말씀을 드리는 거지 이것을 <laughs> 이렇게 지금 80년 동안 이어져 온 제도를 완전히 바꿔서 국가수사위원회 해봤습니까? 이거 괴물이에요. 중국식 공안 통치가 될 거예요. 이런 것에도 귀를 기울이셔야 된다. 그래서 제가 급진적이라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예. 자, 시간이 얼마나 남았는지 잠깐 체크 좀 하고요. 예. 한 5분 정도 토론을 더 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 우리가 이 시점 얘기해서 추석 얘기로 시작했다가 다시 돌아왔어요. 돌아왔는데 그렇다면 검찰을 통제하기 위한 목적이란 걸 분명히 밝히라고 하시는데 검찰 통제에 대한 그 목적에는 취지는 공감을 하세요?
네, 검찰이 통제를 받아야 할 필요성에 대해서 공감한다는 말씀입니다.
예. 검찰 통제라는 목적이 분명합니까?
저는 뭐 검찰 통제라는 표현은 쓸 수 없다고 봅니다. 또 그리고 제가 그런 표현을 쓴 적도 없고, 검찰을 우리가 지금 뭐 소위 주머니 속의 공깃돌처럼 주머니에 넣고 내 마음대로 주물딱거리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전제로 한다면 통제라는 표현이 맞을 거예요. 그러나 지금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검찰 개혁에서 누가 어느 누가 대통령이 아니면 뭐 국회가 누가 주머니 속에 공깃돌을 주무르듯이 그렇게 검찰을 주무를 수 있겠습니까? 저는 그건 아니라고 보고요. 그런 차원에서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검찰 통제 목적이다라는 것이 아니라 검찰이 지금 가지고 있는 이 기능, 이 기능에 대한 구조조정이 필요하다라는 것이고 그 구조조정이 재편의 과정들을 겪음으로써 검찰이 가지고 있었던 하나의 그 큰 힘을 분산시키자고 하는, 소위 우리가 수도권 일극 중심을 전국의 다극화, 오극 체제로 바꾸자라는 것처럼 하나가 가지고 있는 힘을 여러 곳에다가 분산시킴으로써 그것이 가져오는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해보자라는 것이지 검찰을 통제하겠다. 그리고 검찰에서 당한 기억이 있으니까 보복 차원에서 하는 거 아니냐라는 말씀에는 제가 동의하기가 어렵다는 말씀드립니다.
네, 두 법조인은 어떻게 보세요? 이게 검찰 개혁이라는 용어를 쓰기도 하고요. 검찰 개편이라는 용어를 언론에서는 쓰기도 하고요. 그건 물론 보는 시선에 따라 다른 것이고 또 검찰 해체라는 말, 검찰 통제라는 말, 형사사법 체계 개편이라는 말, 표현이 다 달라요. 저는 형사사법 체계 개편을 주로 쓰고 검찰 개혁을 혼용해서 쓰는데 어떤 프레임과 시각으로 봐야 될까요?
팩트를 정확하게 담는 건 경찰의 개혁 내지 개편이지 해체라는 거는 불가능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검찰이라는 직제가 헌법에 녹아져 있고 그걸 없앨 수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일각에서 나오는 검찰 해체, 뭐 공중분해라는 건 정치적인 언어입니다. 이게 법률적인 부분과 관련해서는 이 영장 청구 권한을 갖고 있는 검찰의 직제를 없앨 수 없다라는 점. 그렇지만 저희가 쭉 목도했어요. 그게 정치인 사건일 때도 목도했고 일반인 사건일 때도 목도했습니다. 검찰이 수사 기소를 갖고 있을지 말들지 여러 대안이 있을 수 있죠. 그런데 대한민국 검찰처럼 상당히 많은 권한을 완전히 한 기관이 갖고 있는 그런 해외 예들도 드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구조적인 문제가 수사 기소를 한 기관이 갖고 있었기 때문이다. 이 부분을 분리해서 이 부분이 인권 수사에도 부합하는 측면이 있고 굉장히 정치적 편향을 띠는데도 제동을 걸어주는 측면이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논의할 수 있다. 다만 그럼 경찰은, 저는 검찰이 잘못했는데 경찰도 잘못했다. 이 논리에는 동의하기는 어려워요. 다만 경찰이 구조적으로 비대화된다면 이것을 통제할 부분은 있겠죠. 그게 민주당에서 제출한 안으로 아까는 이제 공안 통제가 좀 우려된다고 말씀 주셨던 국가수사위원회인데 그 부분이 상급 기관으로서 어느 정도 자제하고 통제시키는 그런 기능을 잘 맡아줄 거라고 저 개인적으로는 기대합니다.
예.
국가수사위원회에 대해서는 제가 좀 반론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요. 지금 민주당이 제출해놓은 국가수사위원회 법안을 보면 그 산하에 공수처, 그다음에 중대범죄수사청, 경찰청, 해양경찰청 전부 다 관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그 11명의 국가수사위원회는 대통령 몫이 4명, 그리고 국회 선출 몫이 4명, 그다음에 그 추천위원회에서 또 인선하는 분들이 한 3분 있어요. 그리고 그 추천위원회는 5명으로 구성이 되는데 5명 중에 4명이 사실상 정부 몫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면은 국회 몫의 4명을 여야가 2명 2명씩 선출해도요. 11명의 국가수사위원회 위원 중에서 9명이 정부 여당 몫이나 다름이 없어요. 그러면은 과연 수사기관이 중립화가 되겠습니까? 그다음에 앞서도 제가 우리나라 고소사건이 1년에 48만 건, 고발사건이 9만 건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합계 57만 건이죠. 그 57만 건 중에 10%만 이의 신청을 해도 이게 다 국가수사위원회로 몰려갈 건데 그게 처리가 가능하겠습니까? 우리나라에서 가장 법조 경륜이 풍부한 대법관들이 대법원장과 법원행정처장을 빼고 12명이 1년에 1인당 3,300건 정도의 민형사 행정가사 합해서 본안 사건을 처리합니다. 그러면은 1년에 39,600건 정도 돼요. 그런데 물론 본안 사건과 수사 단계 사건의 볼륨이 다르다는 걸 감안하더라도 5만 7천 건만 가도 그것이 국가수사위원회에서 제대로 처리가 되겠습니까?
예.
만약에 20%가 돼서 11만 4천 건이면 제대로 처리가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시스템은 애초에 구조적으로 결함이 있다, 이렇게 평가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예. 따라서 송영훈 변호사는 지금의 형사사법 체계를 크게 흔들 필요 없이 검찰의 개혁이 필요하면 검찰의 인사권을 잘 행사하는 방향으로 정치적으로 중립성과 독립성을 가질 수 있게 하자, 그런 말씀이죠.
그렇죠. 검찰 상층부를 중립화시키자는 겁니다.
예. 예.